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웃음성령 지은이 목사의 질병에 대한 설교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환자들을 고쳤어요. 중풍병자도 고치고 한센스병 환자도 고치고 절름발이도 고치고 소경도 벙어리도 고쳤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무좀을 고쳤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한국에서 무좀은 상당히 많은 골칫거리입니다. 발이 간지러워서 발톱 무좀이 생겨서 그렇게 간지러운 것이 무좀인데요. 발이 동상에 걸렸거나 여러 가지 오염에 노출되어서 청결하지 않을 때에 생기는 게 무좀입니다. 발톱 무좀일 경우에는 발톱 위에를 살짝 깎아내서 두툼한 것을 얇게 해주어야 약이 잘 흡수가 되겠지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진균제 약을 바르는 것이죠. 그러나 오랫동안 진균제를 발라도 무좀이 잘 해결되지 않아서 심지어는 식초에 정로환을 타서 바르는 것도 있고 어느 분들은 또 다른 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발톱 무좀의 경우에는 먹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여서 발톱 무좀이 잘 낫지 않는 것을 원인을 잘 생각해 보아야 했던 것입니다. 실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발톱에 무좀에 또는 발의 무좀에 약을 바르고 깨끗이 씻고 드라이로 말리고 해도 잘 낫지 않습니다. 그런데 낮에 근무하다 보면 발이 간지럽습니다. 간지러워. <laughs> 그런데 회사에서 약을 바를 수는 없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참다가 집에 가서 또 발을 씻고 깨끗이 씻고 양말도 빨고 그리고 바르고 다음날 또 출근을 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발에 있는 무좀의 그 진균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양말을 통해서 이 신발에도 퍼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의 신발을 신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 어른들은 남의 신발을 신지 말라 <laughs> 그랬는데 재미있는 일화도 있지요. 어떤 남자가 어떤 집에 가서 무슨 밥을 얻어 먹어야 하는데 잠시 화장실을 갔더랍니다. 그런데 주인의 신발을 신고, 거꾸로였네요. 예. 남편이 친구의 신발을 신고 화장실을 갔는데 부인이 방문 앞에 가보니까 남편 신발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보, 우리 쌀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손님 무엇으로 대접하죠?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였는데 실은 남편이 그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친구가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남의 신발을 신지 말라. 왜 신지 말겠습니까? 그 속에 무좀균이 있으면 자기에게 옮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양말을 양말을 신고 출근할 때에 먼저 신발 속을 먼저 분사용 무좀약이 요즘 많이 나와 있습니다. 분사용 무좀약으로 진균하고 또 낮에 근무 중에라도 발이 간지러우면 양말을 벗어서 약을 바르는 것도 좋지만 또 양말 위에도 분사하여서 이 발 전체, 그러니까 신발까지도 늘 완전히 나을 때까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함은 물론이고 약을 분사하여서 살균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꼭 무좀약이 아니더라도 소독약이라도 살균하여서 신발 안을 청결하게 또 양말을 청결하게 발을 청결하게 하고 건조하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약을 바르기 전에 충분히 건조시켜 드라이어로 건조시켜서 약을 바르면 훨씬 효과가 있습니다. 예, 완전히 완치되는 날까지 화이팅! 웃음 성령 지은이 목사였습니다. See you again. God bless you. Have a good time.